예, 예, 잘 갔다 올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슈퍼카들 사이에서 이 차가 <laughs> 와, 프로 3개도 있네. 아, 외관이 깔끔하네요.
명판은
와, 그러게요.
정말 새 차 같죠?
안에도 막 복원하신, 가죽하고 다 복원하신 거죠?
끝에 살짝 복원했거나 끝에 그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네.
예, 날개 이제 시트.
아, 차는 엄청 깔끔하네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설명드린지 모르겠는데.
네. 네네.
예.
감사합니다. 와, 그래, 이래 맥도날드 조합이지. 와.
뭐요?
아, 필터하고.
이거하고 이것도 라이닝 같아 보니까 라이닝 맞잖아.
아, 네네.
그죠? 이거하고 이거 와이퍼, 이거는 브러쉬, 이거는 필터, 이거 이제 에어 클리너.
아, 와이퍼하고. 네. 예, 예.
예. 하고 그다음 이거 또 있더라고. 이게 아마 내가 볼 때는 봐봐요. 이게 그거 같아.
패드?
이게 기름을 넣으려 그래도 비가 와가지고 못 넣겠더라고.
예. 아, 옳지.
요 체크 오일 뜨는데 요거는 이제 차는 안 탔어요.
예.
근데 기간이 돼서 뜬 거야.
예. 아, 네네네.
그래서 너무 아까워.
아,
1억에서 조금 빠지게 내놨거든.
아,
키로수도 더 짧고 신차 가격이 지금 비싼 거지 이제.
아, 23년식이네.
예, 이거는 신차 금액이 1억 5,600인가 그래요.
아, 막 옵션 많이 넣었네.
엄청 비싸.
다 넣었네.
네네. 근데 저거보다 조금 더 싸게 팔아야 돼요. 22년식보다도.
아, 왜요? 왜?
1억 300 내놨다가
옵션, 야, 옵션이 근데 진짜 많이 다 들어갔어요.
봐보세요.
1억 5천이면.
예. 안에 스웨이드 쌤으로 돼 있고 시트 기가 막혀요.
아, 스웨이드 됐어요?
근데 이것도 도색 안 했고.
GTS. 아, 와, 깔끔하게 진짜 깔끔하다.
일회용색이고.
이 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있어요. 아, 38만 원? 두 달? 네네, 괜찮습니다.
와, 푸르산게 로마
예. 그리고 저거는 개인 해주시면 돼요. 아이엠모터스.
공항
그리고
레이스.
이런 거 좀 찍어.
<laughs> 진짜 언제 타보려나. 아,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십시오.
촌이지만.
그런 거 느껴지세요?
<laughs> 느꼈지, 나는.
<laughs>
너 솔직히 뭐 저 차도 반들반들하고 좋지만 아침에 와서 진짜 다 닦아 다 못.
네. 노랑 빨강 이쁘다.
아까워, 아까워.
아, 비좀 그치지. 아, 성능장이 1 지하 1층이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와, 페라리. 아이엠모터스. 아, 여기가 사무실이구나. 깔끔한데요?
아, 뭐,
<laughs>
지저분하지 뭐.
네. 진짜 잘 쓰겠습니다. 이런 것도 다 주시고. <laughs>
아유.
이쪽으로 오십시오.
네.
네, 이거 오일팬이거든요.
네.
이쪽으로 오셔야 보입니다. 네?
네.
아, 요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누유.
네. 여기 보이시죠?
아, 오일팬 누유.
여기, 아니, 아닙니다.
아니, 그 밑에 팬에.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포르쉐가 이 정도라 그러면은 특이급 차야.
아, 일로 나가는 길이 있어요?
또 있어요.
비 그쳤네요. 다행이다.
야. 비교시면 좋겠다 그러더만.
네, 그러니까요.
<laughs> 저 안에 있어, 내가 하는 데가.
아,
그래서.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좋다. 아이고, 너무 반가웠어.
네, 예.
아무튼 안전운전 해야 돼.
네, 잘 타겠습니다. 천천히 타야죠.
들어가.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그래, 고마워.
네, 들어가세요. 잘 타겠습니다. <laughs> 아, 저거 안 빼주셨네. 자, 와우, 예이, 예이. 안산입니다.
또 온 성현씨네 동네. 마리나 베이 뭐였지? 성현씨. <laughs> 보그벨라 오랜만이당. 안녕.
물 조심해요, 바닥에.
뭐야, 물 왜 이리 많아?
바닥에 물 조심해요.
일로와.
앉아, 일로 와.
<laughs> 우와, 야, 그렇게 점프는 하지 마. 참아, 참아. <laughs> 귀여워. 우와, 우와, 참아, 참아, 참아.
슬리퍼 안 신으세요?
아, 참아, 참아. 아, 슬리퍼 신을 거야.
예. 와, 어디다 세우지?
아, 여기구나.
이거거든요? 예.
사화 들어가시죠. 우선.
안녕하세요, 사장님.
오호.
요 앉을까요?
하고 드시죠.
아, 죽이는 아, 예, 바짝.
받치는 게 있었구나. 오. 근이 기대됩니까? 뭐랬죠?
난코치입니다. 난코치의 연골입니다.
고관절살이랬죠?
예, 고관절살.
내기막. 근데도 냄새 맡으니까 와, 이게 이건 뭐랬죠?
못 참죠. 계란 풀어서 고기랑 같이 드시고 남은 계란 드셔도 돼요.
근데 왜 접시 오뎅인가요? 접시에 있어서.
접시에 있어서.
아, 어릴 때 이런 거 오뎅 안동에 없어서 못 먹어봤는데 드디어 먹어봐.
야, 드디어 여기도 염통꼬치 파네.
아,
우와, 갓튀긴 튤립 닭발.
튤립은 맛있는데 고소한.
먹을래요? 저것도?
아, 일단 가시죠.
들어가시죠.
들어가세요. 이야, 갓튀긴 후라이 드디어 먹네. 근데 이거 다 먹을 수 있어요. 방금 우리 꼬치 13만원어치 먹었지. <laughs>
야, 그니까요.
가시죠.
네.
어두워서 안 나오는구나. <laughs>
Anything can happen. I always think of my family.
All I do is pray for a safe race.
보그 벨라, 보그 벨라 간다. 잘 있어. 방방. 이쁘다. <laughs>
그 파전 드실래요? 45,000원. 자영업자 킬러 한번 하십시오.
<laughs> 멀리?
예? 아, 여기 오이도.
바닷물 다 빠졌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야, 역시 흰색 이뻐. 원래 흰 빨빨이란 거죠 이게. 와, 이거 배기 뭐야? 와, 크다. <laughs> 잠금 해제.
네. 그 불빛만 나오면 사진이니까.
왜 라이트가 더 밝아 보이지? 안에 ambient 줄 넣어놓은 거 이쁘네. 아, 밑에도 여기도 넣어놨네. 오호. 아, 여기 가죽 하나 더 씌웠구나. 예쁘긴 하다. 역시 빨강이. 오. 엔카 차량은 여기서. 달인 중고차.
쓰레기 한번 버리고.
어우, 시원하다.
시원해요?
네? <laughs>
뭐 드셔요?
여기도 간만입니다. 드디어 다시 이거 할 수 있네요. 맨날 이거 갖고 이래 놀았는데 집에서 혼자 붕붕 <laughs> 붕 33살 먹고 붕. <laughs> 엔카 입장이요.
아, 덥다.
그러니까요.
오, 이거는, 아, 맞네. 와, 뒷빵 봐. 뒤에 빵 보여요, 빵?
시동 직접 거세요.
100이 돼 있다 그랬죠?
예.
제가 걸어보겠습니다.
예.
아, 이거 버킷시트죠?
예.
아, 진짜 뒤에까지 다 해놨네. 온. 뭐야? <laughs> 뭐야? 와. 와. 신기하다. 저기 똑같이 만들어 놓은 피규어도 있네. 와. 와, 신기하다. 와. 앞에 이거 일부러 앞에 만들어 놓은 거죠, 이거를.
계기판요?
예.
네.
이거? 오, 밟을 때마다 여기 올라온다. 먼지 쌓였는데요, 지금 안 타셔서? 박은 거 아닙니까? <laughs>
이거 선은 필요한가요 혹시? 이거 그냥 C타입 끼면 되는 건데.
어떤가요? 저 있어요.
아, 그럼 돼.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시거잭은 있어요?
인사 한번 해주시죠.
예.
<laughs> 이틀 동안 재밌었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요. 이틀이에요? 아, 어제 오늘?
예. 무슨 얼마 거리가 안 되는데 엄청 오래 걸려.
500m 앞 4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별꽁. 에이? 그래 좋아. 에이? 반가워 반가워. 에? 꽁이. <laughs> 너 부른지 알아? 꽁이. 왜 다 따로 가니? 자매 한 명 더 오는데. <laughs> 굽는 걸 안 찍었잖아.
아, 취한다. 이제 올려도 되는 거야?
벽벽벽. 아우, 배부르다. 거기 아기 돼지 삼형제. 아기 돼지 삼형제. <laughs> 저 이거 리플레이 아니다. 데자뷰 아니고.
애들 버리고 가는 거구나.
이게 짜게치가 왜 짜게치인지 알아?
짜파게티 계란치즈.
아니야, 가격이 싸게치. 와. 아, 저거 선글라스나 뭐 이렇게 끼우는 거.
어.
그냥 뭐.
오, 막 하이패스 그런 차? 명함 종이보네.
그치. 어때, 차?
어.
괜찮아?
응. 무릉 무릉 무릉.
지금은 이 착한 형부가 이제 곧 퇴근하는 처제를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너무 착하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어제 폭우 때문에 신발 다 젖어서 처제 슬리퍼 뺏고 왔습니다. Hi.
아, 안녕하세요.
<laughs>
그럼 그냥 신안에서 쭉 내려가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또 거기 밑에서 그건 해.
저기 있구만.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Hi hi. 잘 갔다 왔어? 오는 길에 좀 빵빵 하면서 밟아줬더니 그 전에 다른 차 탔을 때는 좋아하는 거 없었는데 엄청 좋아하네요. 뿌듯합니다. 박스터 산맛이 <laughs> 이럴 때 나는 건가 싶기도 하고. <laughs>
머리도 장난 아니야.
아니 어제처럼 또 비 오는 거 아니냐? 뭐 사게?
한데 수액 마시면은 형부한테 죽어버릴 것 같아. 마시다가 나 죽을 것 같아.
여기 옆에서 그럼 약속 받아. 죽일 건지 안 죽일 건지.
양 봐라.
우리 막 간식자가 처음 보는 건가?
색깔이 왜 이렇게 어두침침하게 보이지?
응. 약간
큰 부곡동이 어디지?
다시금 반했다.
저기 주영이 고등학교
그런 분이 계시더라고.
아 근데 그러면 외숙모일 텐데.
성격이. 그거 몰라 내가. 진짜 네가 막을 수 있나 하고다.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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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맞아, 맞아, 이게 맞아, 맞아.
아니야, 아직 3개 더 있어. 빨리 해.
<laughs> 그건도? 아빠 더 빨리. <laughs> 야,
<laughs> 야, 저건 뭐야? 저건 뭐야?
야.
저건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laughs> 꽁아 간다. 꽁이 간다. 잘 있어. 꽁이 꽁이 간다. 가봅시다. 우리 새로운 노랑이를 타고 노랑 통닭이. <laughs>
500m 앞 시외버스터미널 시청 상록경찰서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300m 앞 시외버스터미널.
많이 쓸라나? 여기 뭔가 오른쪽 여기 느낌 나는데? 치킨 남반 우리 오랜만에 먹은 거 같잖아.
그치.
진짜. 아, 냉모미가 이래 나오는구나. 시원할라나? 얼음이 없는데? 얘는 뭐가 같이 나온 거지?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와.
맛있게 하세요.
예. 이거 뭐? <laughs> 약간 천하장사 같이동? 커피 먼저 사고 가자. 저렇게 위에서 물 도록도록.
음.
네, 감사합니다. 날이 달린 게 이쁘다, 그래서.
응. 색깔이 신기해.